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경차 레이를 이용하여 후진주차 공식을 이용해서 후진주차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주차칸과 먼저 일 미터가량 거리를 띄워주시고 난 다음 주차칸 첫 번째 선과 운전자의 어깨를 맞춰주시는 거예요. 네, 이처럼 첫 번째 주차선과 어깨를 맞춰주셨으면 주차칸 반대 방향으로 핸들을 모두 감아서 전진해 주시는 거예요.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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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주차칸 방향의 거울을 바라보시고 좀 전에 운전자 어깨와 맞춰주셨던 모서리가 거울 속에 비춰지시면 후진 기어를 넣고 주차칸 방향으로 핸들을 모두 감아서 후진해 주시는 거예요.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전후 좌우를 살피시면서 지나가는 차량 및 보행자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천천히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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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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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후진, 후진, 후진. 주차칸에 우리 차량이 들어가신 것을 확인하셨죠? 그러면 핸들을 미리 풀지 마시고 주차칸과 우리 차량이 평행되어 보이면 핸들은 한 바퀴 반 풀어서 천천히 후진, 후진, 후진. 옆차 사이드 미러와 우리 차 사이드 미러가 맞아 보이면 천천히 주차 완성. 네, 방향을 바꿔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마찬가지로 주차칸 일 미터 거리를 띄워주시고 첫 번째 선과 어깨를 맞춰주시는 거예요. 어깨를 맞췄던 이 모서리, 주차칸 방향의 거울을 바라보시고 거울 속에 모서리가 보이면 정지하시는 거예요. 전진, 전진, 좋습니다. 모서리가 보이면 기어는 후진 기어로 변속해 주시고 핸들은 주차칸 방향으로 끝까지 감아서 천천히 후진, 후진, 후진 들어가시다가 우리 차량이 주차칸에 들어간 것을 확인하셨으면 핸들은 바퀴 십일자를 만들어 주시고 천천히 엉덩이를 넣어 주시는 거예요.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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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킹. 좋습니다. 주차 완성. 이상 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었습니다. 좋아요.